오랜만에 두두문 가가지고 쇼핑했습니다. 소소하게. <laughs> 이번 달은 그 일러스트 코리아 갔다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사려고 했는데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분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꽂혀가지고 갔다 왔어요. <laughs> 이런 거 덤 스티커인데 약간 요렇게 일본 느낌 나는 스티커랑 요런 거 부적? 뭐 이거랑 이렇게 하트 도무송 같은 거 요렇게 가지고 왔고, 산 거는 소소합니다. 소소하지 않은가? <laughs> 우선 첫 구매한 게 유리 작가님 스티커 처음 사봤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제 좀 빠졌어요, 약간. <laughs> 유리 작가님 스티커인데 요렇게 이 배경지 없는 거라서 투명으로 되어 있고 요런 스타일입니다. 뭔가 귀엽죠? 요거 하나 샀고, 그리고 엽서를 좀 샀어요. 엽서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3개 샀습니다. 이것도 하나에 2,000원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랑색, 하늘 색깔, 뭔가 여름 느낌 물씬 물씬 나는 거랑 이렇게 노란 색깔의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고, 이거 다이어리 표지 같은 거 해주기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엽서를 진짜 오랜만에 샀습니다. 이렇게 3개 예쁘죠? 그러고 이제 요거는 조각 스티커 팩인 것 같은데요. 이게 4,400원이었어요. 인스 형태고요. 잘라서 쓰는 그런 약간 증명사진 스타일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주인공들인가? 작가님이 자주 쓰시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나머지 이 조각 스티커들이 이런 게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랑 이렇게 앉아있는 거, 이거랑 이렇게 교복 입어서 너무 진짜 너무 여름에 딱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푸른 여름에 이런 학생들? 요렇게 4개 이렇게 사봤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아이오 스튜디오에서 샀습니다. 요새 비가 좀 왔어서 비 오는 날 쓸 수 있는 요런 스티커, 선풍기랑 요런 거 있는 거 스티커 사왔고, 요거는 맛있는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이렇게 귀엽게 그려져 있는 거 소다랑 있어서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하나 둘 셋 착각. 그래서 이렇게 뭔가 사진 같은 거 있는데 귀여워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아이오 스튜디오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요거 두 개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여기 배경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반짝반짝한데 펄에 에폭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약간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게 더 잘 보이시나? 그죠? 너무 여름여름 느낌 물씬하고 헉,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이거 한눈에 보자마자 데려왔고 <laughs> 얘도 딱 이렇게 있는데 핑크핑크 딸기딸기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스티커 개수가 많진 않은데 이런 잔잔바리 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잔잔바리 펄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으로 이거 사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소이에서 샀습니다. 소소이에서 이거 랜덤팩 하나 사고 모조지팩 하나 샀습니다. 우선 모조지팩부터 열어보면 이거 같은 거 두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너무 포근포근한 느낌 이런 거. 이런 느낌. 헉, 포근해라. 따끈따끈 뭔가 찐빵인가? 만두인가? 이런 느낌. 이렇게 소녀와 고양이도 있고요. 뭔가 이렇게 책으로 돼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림이 한껏 그려진 뭔가 창문 같은 느낌. 되게 포근한 딱 여기 시간처럼 한 2시 반이 돼가는 그런 해가 막 쨍하지만 방은 포근한 느낌 이런 거 있고 이것도 귀엽게 차 마시고 있는 거, 커피 마시고 있는 건가 봐요. 그리고 뭔가 포근한 방 안의 풍경 같은 이런 느낌까지. 이런 모조지는 처음 사봤어요. 이렇게 사봤고 랜덤팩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가 나와도 상관없다는 마음으로 랜덤팩을 샀긴 했거든요. <laughs> 오, 이거 저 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포근한 게 좋아. 이런 포근한 느낌이고요. 유광으로 약간 코팅되어 있는 이런 느낌. 이것도 이건 리본이 좋아. 아, 귀여워라. 이런 느낌. 책상에서 이것도 저번에 샀던 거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있고 이건 뭔가 유포지 느낌인데요. 드로잉 노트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칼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작가님 혼자 고민한 흔적 그런 거. <laughs> 그런 게 있고 취미생활. 얘는 약간 반투명한 느낌이네요. 반투명하고 맞아. 이렇게 반투명한 느낌. 그래서 무광이어서 되게 예뻐요. 제 스타일입니다. 귀여워. 그리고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신인 크리스마스 스노우 빌리지 이런 거 있고 마지막 유포지가 이렇게 한 장 들어가 있네요. 귀엽죠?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체 안 샀던 브랜드긴 해서 이 포근한 게 좋아만 있고 나머지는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오랜만에 스티커를 시켰어요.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락모락 그리고 너무 귀여운데? 모락모락 포테이토. <laughs> 라벨 스티커도 주셨대요. 감동적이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죠? 헉, 너무 내 스타일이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엽다. 요런 귀여운 라벨 스티커를 주셨고, 요거는 모조지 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시킨 거, 떡메모지구나. 요거는 이런 토마토 스티커랑 요거는 말 그대로 떡메모지 덤으로 주신 건가 봐요. 감 같은 느낌이지만 토마토다. <laughs> 이렇게 덤으로 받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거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데? 그죠? 귀여워. 요런 느낌. 내가 해냄. <laughs> 투명에다가 약간 일본어 글씨들이 이렇게 있어요. 귀엽게. 귀엽죠? 그리고 요거 오므라이스. 귀엽죠? 소세지도 있어. 소세지 너무 귀엽다. 요런 느낌. 날 먹어. <laughs> 왕 하고 있는 토마토 케첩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귀엽죠? 소다랑 푸딩 요런 느낌입니다. 너무 귀엽다. 굿. 그리고 이것도 월요일 쓸 수 있는 거 투명 스티커 같아요. 근데 재질이 되게 두툼하네요. 이게 보니까 재질이 되게 신기해요. 배경지가 없는 두툼해. 이게 지금 뒷대지가 없어요. 이게 뒷대지가 아니라 이거 뜯는 거 있죠? 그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뜯어지는 그런 스티커인데 스티커 질이 되게 좋네요. 오, 오랜만에 다이소 스티커 말고 딴 스티커 사니까 질에 지금 체감하고 있어. 이거는 이런 프레임 같은 거 같아요. 행운이 뭔가 가득 올 것 같은 그런 주머니야. 그런 느낌입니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떼어지는 스티커예요. 오, 질 진짜 좋다.
처음 사봤는데 아주 요즘 느낌 나고 감성적이어서 마음에 듭니다. 택배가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미뉴잇에서 나온 스토리지 바인더라고 하고요. 표지를 보시면 고급스러운 재질의 약간 가죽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인조 가죽 같이. 그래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여기 세로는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게 있고 뒷면 그리고 이렇게 폭이 거의 손가락 마디만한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 또 같이 와요. 2024, 2025. 그래서 이런 거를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laughs> 폭이 엄청나죠? 이렇게 뜯으면 낄 수 있는 거거든요. 예전에 썼던 다이어리들 같은 거를 이렇게 다이어리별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보관하기가 또 어렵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 번에 껴서 오랫동안 1년치 다이어리를 여기 다 낄 수 있을 정도이거든요. 그렇게 껴서 보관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처럼 이런 거, 이런 이분할 속지 같은 거를 이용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는데 다 스티커 정리하는데 써줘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스티커보다는 약간 엽서 같은 거, 제가 또 엽서도 굉장히 많이 사는 편인데 요 <laughs> 무인양품에서 산 요 바인더거든요. 이게 지금 거의 비슷한 두께예요. 거의 요 정도를 거의 꽉 채울 만큼의 엽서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이즈에 맞는 딱 요런 작은 사이즈에 맞는 엽서들을 좀 넣어줘도 될 것 같고요. 덕질 하시는 분들은 포토카드 같은 거 사이즈별로 해가지고 덕질 용도에 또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무조지 제가 많이 안 쓰긴 하는데 무조지 바인더를 정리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놨더니 얘도 금방 요만큼씩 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무조지만 따로 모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정리 못한 무조지들도 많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요 사이즈도 있고 A5 사이즈도 있거든요. 근데 구멍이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 요 정도 사이즈도 이렇게 다 싹 들어, A6 사이즈도 잘 들어가고 A5 사이즈도 너무너무 잘 들어가요. 그래서 예전에 썼던 60 다이어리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다이어리들이 여러 권 있으면은 요 채로 이렇게 묶어서 21년도 제품으로 묶어서 이렇게 한번 써주고, 제가 보기엔 한 3년치도 들어가겠는, 2년치 정도 들어가겠는데 <laughs> 두 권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또 추억이잖아요. 다 읽고 그러면은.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렇게 써줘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우선은 이런 바인더로 정리를 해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장점이 요 타공이 두 개인데 요런 타공도 들어가고 요렇게 싹 들어가고요.
구멍은 원하는 크기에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이 A5 같은 경우는 요 세 번째 크기랑 요 두 번째 하니까 아래 위에 폭이 대충 잘 맞습니다. 요 정도 넣어도 이게 굉장히 폭이 넓기 때문에 진짜 진짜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다. 이런 게 나왔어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혹시 바인더 정리 중이실 예정이거나 뭐 덕질하는데 엽서나 그런 거 요 정도 사이즈의 바인더. 이게 뭐 이 크기는 다 여러분 되게 종류별로 많은 거 아시죠? 그래서 원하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리 못한 이런 사이즈들 있잖아요. 애매한 사이즈들 막 덤으로 온 애들 이런 거 있거든요. 나 요런 거 그 모조지 같은 메모지 정리 못한 애들 그런 거 싹 여기 정리해가지고 얘랑 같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택배. 두 번째 택배는 아주 기대되는 거죠? 진짜 너무 기대됩니다. 짜라라. 오, 대박. 요 파일 홀더는 포인트 1,500원 주고 구매를 한 겁니다, 제가. 여기 납부 세일 판매용이 아닌 것 같은데 팔았어요, 저한테. <laughs> 사토루, 고조 사토루의 요 이거고 이번에 26권이 나왔는데 한정판으로 나왔더라고요. 가격이 꽤 있었는데 막 쿠폰 받고 뭐 받고 뭐 받고 막 해가지고 생각보다 좀 저렴하게 샀다. <laughs> 그리고 이게 아마 당일날 판매가 완료됐더라고요. 그래서 못 사신 분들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짜잔! 우선 마지막 미쳤다 미쳤다. 이 아크릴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샀고요. 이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와, 너무 멋있다. 남쪽으로의 제목을 가진 만화입니다. 이게 너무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선 이렇게 두고, 요 아크릴이 그 특전이었거든요. 이게 미쳤다 이거. 이게 보니까 최강 책갈피래요. 미쳤어! 스쿠나랑 이 원작 그 개개 선생님의 그림체가 담겨있는 이 책갈피입니다. 아크릴. 헉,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는걸. 이건 진짜 사야지. 그리고 요게 미쳤죠. 요게 아크릴 그 스탠드인데 어떻게 이렇게 쓰는 건가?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이렇게 접어서 쓰는 거. 그래서 이렇게 고조 선생님 게토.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장면, 저한테 피규어로도 제가 가지고 있죠. 그 장면의 요 느낌. <gasps> 세 개나 있었어. 미쳤어. 너무 좋다. 요렇게. 오, 너무 멋있잖아. 이건 사야지 진짜. 요렇게 피규어를 <laughs> 받았고요. 피규어가 아니라 아크릴을 얻었고, 요거는 우선 요체로 보관하고 주고, 이제 여기에 여러분 더 엄청난 것이 있다고요. 이게 미쳤다고. 이게 비싼 거였거든요. 거꾸로 열었구나. <gasps> 요렇게 나무 박스 같은 느낌의 열면은 뭐야, 미쳤다. 이거 뭐 약간 손수건 같은 느낌인데 메구미 고조인 것 같아요. 아, 손수건이네. <gasps> 너무 멋있다. 미쳤다. 메구미와 이타도리가 있는 요런 그림체입니다. <gasps> 주술회전 주인공들이 다 들어가 있어. 미쳤다. 이렇게도 한번 이타도리의 시선으로도 한번 볼게요. <gasps> 미쳤다. 너무 멋있다 이거 진짜. 이건 좀 멋있어. 약간 벽에 걸어두고 싶은 느낌. 주인공 그래도 약간 메구미인가 봐요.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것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gasps> 세상에, 이거는 게토와, <gasps> 이거 진짜 너무 미쳤잖아. 게토와 고조의 모습이고요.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도. <gasps> 이 표정 봐, 어떡할 거야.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사이에 그 고전 같은 학년의 이 친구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제자들과 선생님도 이렇게 회유곡절 편에 딱 그 주인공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미쳤어. 이거 진짜 레어템이다. 이거 너무 멋있다. 어쨌든 이렇게 손수건도 얻었고요. 요게 보니까 요걸 보겠습니다. 휴! 이게 옥문강의 뒷면이래요. 대박. 옥문강의 뒷면, 눈을 지금 꼬맨 것 같은 느낌이죠? 요렇게 되게 어느 정도 무게가 있고요. 옆면, 뒷면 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눈을 꼬맨 듯한 느낌의 있고, 요게 천영모. 이것도 꽤 무게감이 있습니다. 진짜 오, 세상에나. 세상에나 디테일합니다. 이거 보세요. 미쳤죠? 와, 천영모 장난 아니군요.
아, 이게 당시의 모습을 기록한 인쇄천이래요. 아, 그 시부야 사변의 인쇄 현장 그 모습이 있고, 이게 현장 사진 49매가 들어있다고 해요. 현장 사진 뭔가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키야 이렇게 있고, 이게 뭔가 멀리서 찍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쵸?
자, 게토. 멋있네요. 아, 귀여워. 저는 진짜 이 학생 시절의 고조를 너무 좋아합니다. 청춘 만화 그 자체. 와, 메구미 아빠. 이거 너무 좋잖아. 놀러간 거. 즉 뭔가 회옥 옥절편 이만큼인 것 같고 시부야 사변으로 이어지는 그건 것 같아요. 오, 팬더. 운문강의 뒷면에 이렇게 들고 있죠. 천사도 있고. 진짜 주인공들 화려하네. 아직 제가 안 봤거든요. 만화를 시부야 사변편을.
와, 뭐 되게 중요한 씬들인 것 같은 요렇게까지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49매. 와, 미쳤다. 이게 해서 요렇게 들어있고 가격이 60,000원이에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하면 10% 할인 받아서 54,000원에 구매를 가능했고, 거기에 저는 뭐 포인트랑 뭐 이런 거 써서 50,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사고도 약간 후회를 했거든요. 괜히 이런데 또 이렇게 내가 또 욕심을 부렸나 싶었는데 미쳤다 이거 여러분. 이거를 안 산 게 이상할 정도인데 이거 미쳤어요. 와, 이거는요 여러분 지금 구할래야 아마 구할 수도 없을 거예요. <laughs> 저는 득템을 한 거거든요. 여러분 진짜 미쳤다.